어, 자, 하나, 둘, 셋. 네, 사파리 월드 그곳이 갑니다.
하민아 안녕.
하민아 안녕.
안녕. 이제 들어간다, 은주야.
자, 화성과 모험의 세계 동물의 왕국 우리 사파리 월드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문 열렸어.
자, 옆에 문이 열리면 한번 짜릿한 모험 시작합니다.
주황색이다.
어, 저 뒤에 지나갔어, 은주야. 반대쪽 봐봐.
갑니다.
자, 우리 사파리 월드 첫 번째 만나보신 친구, 예, 우리 인도 벵갈 호랑이입니다.
영상통화하고 있어.
예, 한번 만나봅니다. 안녕. 예, 우리 친구 나이가 세 살입니다. 세 살. 예, 사람 나이로 청소년, 고등학생 정도 된 친구예요.
현주 호랑이다, 호랑이. 현주 호랑이야. 호랑이 잔다.
세 살. 네. 전 세계적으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올라와 있는 친구 우리 가오입니다. 가오. 네. 이 친구 높은 곳을 네, 아주 좋아하는 친구죠.
나무 뒤에 숨었어.
네. 높은 곳이라면 네, 다 올라가요. 자, 여기 우리 오른쪽 왼쪽에 있는 친구 아미.
이건 먹이 주는 서비스.
아미 안녕. 아미야. 어, 앞다리 보세요. 앞다리는 이 친구로 일 톤입니다. 일 톤. 네. 자, 아미. 자, 한번 더 깊은 사파리 월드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엘리포가 뭐야?
엘리펀. 엘리펀이 뭐야?
몰라.
코끼리.
와, 백호랑이 떴어. 백호랑이. 다 우리랑 똑같은 백호랑이.
출발. 새로운 모험이 시작돼.
하민이 재밌나 봐, 현지야.
자, 이번에 우리 예, 아프리카의 청소부 우리 하이에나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 예, 합니다.
하이에나 배다.
이 친구는 거의 뭐 낮에는 자죠. 밤에 활동하는 친구입니다. 예.
쟤 베개 베고 자고 있어.
이 친구는 모계 중심 사회로서 암컷이 왕입니다. 여자가 왕이에요. 예, 우리 하이에나. 자, 우리 사자입니다. 사자. 자, 무김의 왕 쓰죠. 사자 친구예요.
나 밑으로 봤어.
어.
우리 사자는 예, 암수 구별이 아주 쉽죠.
여기 이거 봐봐.
예, 멋진 갈기털이 있는 친구가 수컷, 예, 없는 친구가 암컷입니다. 예. 그래요. 우리 사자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우리 엄마들이 좀 싫어해요. 왜요? 엄마, 나 이거 사자, 저거 사자. 그래요. 그래요. 자, 오른쪽에 하얀 사자도 있어요. 우리 백사자. 우리 야생에서 거의 뭐 볼 수 없는 친구가요. 우리 대형 여섯 친구가 우리 사파리 월드에 살고 있어요. 와, 사친구 많죠?
현재 이거 봐봐.
저 바위에서 좀 편하게 자는 친구가 바로 이십이 대 왕 애니카. 우리 애니카 친구입니다.
애니카레. 왜 청소하고 있어? <laughs> 왜 애니카 청소하고 있어?
아, 우리 사자 친구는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섯 시간을 잡니다. 그렇죠? 예.
아까 우리 저거 배 탔잖아, 그치?
많이 자죠. 예.
뭐?
저 건너편에 배 탔잖아.
어.
와, 우리 지금 원숭이 나온 수컷들이, 오, 수컷들이 많네요.
사자 많다.
예. 저희 반대편에 기린도 보이고요.
나 머리 흔들었어, 쟤네.
예, 얼룩말도 보이고요. 저희가 바로 초식동물의 세상 로스트밸리입니다. 우리 로스트밸리도 한번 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번에 우리 예, 만나보실 친구, 예. 우리 하얀 호랑이입니다. 우리 백호 많은데 백호. 예. 저 왼쪽에 보세요. 와, 우리 호수에 한 친구 올라가 있어요. 저 친구 백호의 왕입니다. 우리 우호. 우리 우호라는 친구입니다.
백호랑이다.
어, 저쪽에도 있다. 옆에 봐봐.
저 친구, 이 친구 백호의 눈을 보세요. 백호의 눈이 친구, 예. 에메랄드빛 푸른 눈을 가지고 있어요. 자, 푸른 눈을 마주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전설이 있어요.
그래요. 저는 매일 눈을 마주쳐요. 그런데 전 여기에 있어요. 우리 유비의 장비, 우리 유비의 장비입니다.
백호랑이다.
와우, 와우.
와와와가 뭐야?
자, 오른쪽에 우리 한국 호랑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예. 자, 색이 뚜렷하고, 예, 호랑이의 왕답게 또 이마의 왕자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죠. 저기 우리 바위 뒤에 있는 친구 얼굴 자세히 보세요. 저 친구 되게 유명한 친구입니다. 예전에 대호라는 영화의 포스터에 나왔던 친구예요. 뻥이에요. 예, 자, 우리 이제 곰 친구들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예. 자, 나온 씨가 어, 저기 이번에 만나보실 친구, 예, 우리 아기곰, 아기곰 만나볼게요. 아기곰.
아,
예.
아, 귀여워.
귀여워.
어, 세 마리라, 세 마리. 예.
내 놀고 있어.
밥 시간인가 봐요. 예, 아주, 예. 정말 폭풍 성장을 하면서 폭풍 성장.
엄마한테 매달려서 정 먹고 있어. 엄마가 어우 저 꼭지 아파 어우 아파 그러고 있어.
우리 아기곰.
어, 새끼 곰은 진짜 처음 봤다.
어. 왜 저 꼭지 아파하고 있어?
아우 아파 물지 마 고만 물어 그러고 있어.
자, 우리 연기, 이 친구 춤을 추죠. 연기야, 춤 한번 춰보자. 시작. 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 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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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 그래요, 우리.
아니야?
자, 우리 강찬이, 강찬이 무릎에 손, 어, 영민 강찬 어깨에 손, 어, 그렇지. 우리 강찬아 잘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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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강찬아, 연기로 줘야지, 연기로 줘야지.
자기 보고 여보대.
연기 줘야지. 연기 줄 거야, 연기 줄 거야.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그래. 너 혼자 다 먹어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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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요. 먹어, 먹어, 먹어. 예, 그래. 우리 강찬이와 연기였습니다.
많이도 먹는다.
아, 많이 더 쫓아간다.
그렇죠. 우리 만웅이 가자, 만웅이 가자. 건너편 되게 귀엽습니다. 만웅 가자. 있죠? 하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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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둘. 안녕하세요. 저는 만웅이에요. 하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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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둘. 우리 만웅이 친구입니다. 만웅이, 아, 너무 귀엽죠? 예.
넷째, 넷째.
왜 따라와?
자, 우리 대용이. 우리 대용이, 예.
여기까지 따라왔어. 먹이 주세요 하고 따라왔어.
와, 대용이 여기 있자. 와, 키가 백팔십에 몸무게가 오백 킬로그램입니다. 대용아, 뒤에 있는 손님이 안 보인다. 자, 인사 한번 확실히 해줘. 이 친구 인사를 다 일일이 하면서 옵니다. 이 친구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용이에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대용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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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그래요. 한 번 더. 대용이 인사. 예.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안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또 왔어.
예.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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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그래요. 우리 친구 잘 받아먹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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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오, 거의, 아, 등치가 지금 아주 날렵한 친구입니다. 어, 예. 우리 대용이, 예, 먹어. 예. 어, 대용 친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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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다 먹어라. 네.
먹이 맞았다.
자, 우리 톰. 우리 톰. 톰 일어서봐, 톰 일어서봐. 우리 손님 여러분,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게 해주세요. 비너이너, 비너이너. 어미터블, 네, 우리 톰. 예, 어, 어미터블, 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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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너도 얼마나 맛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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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요.
근데 왜 동들한테 먹이 줘?
자, 우리 힘찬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예요.
그래야지. 그래야 재밌게 하지.
이 친구는 입으로 안 먹어요. 이 친구는 이렇게 손으로 먹어요. 손으로. 예, 손으로. 예, 손으로 받아 먹습니다. 예. 옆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땅에 떨어지면, 땅에 떨어지면 안 먹어요. 왜요? 자존심이 있어요. 나는 땅에 떨어진 거 안 먹어요. 나는 손으로만 먹을 거예요. 하지만 이 친구, 예, 버스만 가면 짝짝 긁어서 먹어요. 자, 우리 아테네 친구 한번, 아테네. 예, 아테네.
왜?
자, 아테네 고! 아테네 가자. 아테네 한번 가자. 멋있게 한번 보여줘. 아테네 고!
이렇게 하고 보여주세요.
가자, 아테네 고! 갑니다. 아테네 친구 갑니다. 자, 공 잡고 일어서. 어자자자. 어자자자. 덩크! 덩크슛! 골인! 그래요. 포즈. 우리 아테네. 덩크슛. 네, 잘 봤습니다. 예.
어. 끝났어, 이제.
네, 하지만 네, 사파리 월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끝났어?
음, 이제 나갈 거야. 재밌었어? 하민아, 재밌었어? 하민아, 어때? 재밌었어? 봉하미, 재밌었어?
왜 동굴이 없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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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재밌었어?
끝났어.